우리 친정어머니를 내가 40년 전에 우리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살아계실 때 너무 잘한 것이 없고 옛날에는 가난한 시절이라 그냥 너무 잘못한 거 해드린 것만 걸리고 해서 맨날 집에 와서 울기만 하고 앉았었는데 이웃이 할머니가 병 고르는 데가 있다고 거기를 가자고 하더라고요.
네.
가서 노년심 잡고 가자고 해서 가서 병 박스 속에서 이것을 40년 전에 주셨어요. 내가 길다 그냥 하도 그냥 보기에 저 신기해서 길다 갖다 연대 보관했다. 가지고 온 병 박스 속에서.
주웠다고요? 아, 어디 병 박스 속에서 주웠다고요?
예. 예. 그래서 이거 하도 신기해서요.
근데 그거 보관하고 계셨나요? 신기해서.
예, 신기해서.
그때 이거 딱 보고 나서 뭐라고 생각하신 거예요?
옛날 사람들이 담배, 긴 담배 때리다가 피는 건 봤어도 이런 걸로는 이렇게 그냥 주웠기 때문에 그냥 갖다 놨다가 이번에 회장님도 그러시고 여기서도 선생님도 그러시고 가지고 올 만한 걸 가지고 오라고 저랬는데 가지고 올 만한 게 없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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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것이 있어서.
되게 이쁘네요. 근데 그때 어디 그러니까 병박스에서
내가 그러기에는 병 이렇게 병 취급하는데 고르는 데를 다녔어요.
네. 아, 직장을
동네 할머니가 그랬는데 우리가 이것이 들어있어서 가지고 왔죠.
그 일을 하시다 보면 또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많이 뭐 나오고.
다른 거 동전 같은 돈 박스 같은 데가 많이 돈이 들어 나오더라고요. 그게 100원짜리 같은 것은 다 주워서 자기들이 가져요 그냥.
아, 그랬구나. 네.
100원짜리가 많이 동전이 흘리더라고요.
네. 이걸 그럼 어디다 보관하세요, 보통?
그냥 화장품 같은 거 넣던 그런 보관해.
거다. 자녀분들은 이거 뭐 보거나 이러지 못했겠네요.
그랬어요. 그런데 그냥 너무 버린 것 같아서 그냥 썼어요.
그때 그러면 이거 보실 때마다 그때 일하셨던 것들이 기억이 나겠어요?
예, 생각
네. 그때 그 일하시면서 뭐 굉장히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였어요?
힘든
그때 당시에 그 병 이렇게 수거하는 거 일하면서.
일, 이게 박스를 차에다가 힘들었었어요.
아, 그걸 우리 그 어머님께서 직접 하셨어요? 여자들도요?
예.
종이를 갖다가
40년 전만 해도 가난한 시절이었었어요, 우리나라가.
40년 전, 그쵸.
예.
예.
지금은 그렇게 잘 살고 있어요.
그 일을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?
한 2년 잠깐 하고 말았어요.
한 2년 했어요? 그만두신 거는 좀 너무 힘드셔서?
힘든, 집에 오면 고단하게 잠만 자고 오는 게 안 되더라고요.